근데 법인들은 평균 이십 퍼센트를 내요.
맞죠. 맞죠.
근데 이게 법인이 십을 벌었어요. 그럼 법인세 이십을 냈어요. 그럼 니넨 이십 분이 안 내고 팔 남았잖아. 아니에요. 여기에서 개인이 법인이 되는 순간 회사의 대표가 이 지분을 다 갖고 있더라도 이 회사에서 돈을 빼올 수 있는 방법은 배당이나 급여뿐이 없어요.
그죠. 음 배당할 때 또 예 세금 또 떼죠.
그럼 배당이나, 그렇죠. 그럼 급여를 받을 때 이 사람들이 최고 소득을 받는다 그러면 여기서 사십팔 퍼센트 세금을 떼요.
네. 네.
또 그러면 이렇게 사라지죠.
맞아.
물론 정확한 계산 아니에요 지금. 이것, 이것도 누진세가 되기 때문에. 그럼 사십, 이거 빠져요. 자, 그럼 여기에서 지금 상속세를 할 때 max 또 오십 퍼센트잖아요.
음.
탁 적고 주면은 이 남는 거예요.
맞아. 맞아.
그럼 이게 지금 몇 중과세예요.
음.
몇 중과세예요. 그러니까 이거 기업하는 분들한테 박수를 쳐드려야 된다는 게 이분들이 대다수 번 돈을
맞아요.
그러니까요.
끝판까지 가면요.
맞아.
돌아가실 때까지 가면 거의 다 나라에 헌납하고 죽는 거예요, 이게.
맞아요. 맞아요.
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가 아닌 경우에 선진국들은 기업가들한테 그렇게 박수를 쳐주고 리쇼어링 정책을 통해서 기업들을 유치하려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이걸 못 잡아먹어서 한다라는 거 아닙니까?
그렇죠. 그렇죠.
기업들이 내는 세금이 훨씬 더 어마어마하게 커요.